아날로그 형식의 기존 설계 공모 방식, 홍보부터 접수, 결과 전시까지 점차 늘어나는 공모전 업무를 전산, 자동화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? 스코어러 플러스와 함께라면 합리적인 비용으로 공모 운영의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. 배너 광고를 게시하고 일정에 맞춰 모바일 알림을 발송합니다. 공모전 소개 및 공지사항, 질의응답 등 공모 운영에 필요한 전용 홈페이지 구축이 가능합니다. 온라인 접수, 제출 관리, 접수증 발급, 자동화 솔루션을 제공합니다. 심사 이후 결과 발표 알림과 온라인 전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설계 공모 운영의 시작과 끝, 스코어러 플러스가 돕겠습니다.